또 만났지, 그죠? 자, 시작합시다. 사람이 왜 눈도 감을 수 있고 입도 닫을 수 있고 말처럼. 근데 귀는 왜 닫을 수도 없는지 아세요? 그 이유는 눈은 보기 싫은 거를 안 볼 수도 있고, 입은 말하는 거를 참을 수도 있고, 웬만하면 남한테 나쁜 말은 하지 말라 그런 뜻이지만, 남들이 하는 말은 어떻게든 경청을 해라 그런 뜻이랍니다. 닫지 말고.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피곤하고 힘들지만 내가 하는 말은 귀를 닫지 말고 똑바로 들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큐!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사회 집단, 계층, 사회 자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회 집단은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들어왔던 얘기입니다. 동료 집단, 나이, 신분, 흥미 이런 것들이 비슷한 집단, 보통 유희 집단이라 어릴 때는 그렇게 부르죠. 그 다음에 중학생쯤 되면 이제 동인 집단, 도당, 흔히 깽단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집단의 유형에 대해서 썸너라는 학자가 내 집단과 외 집단으로 구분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 집단은 소속감, 공동체 의식이 강한 아군, 우리 팀 이런 것들 말하고, 외 집단은 적대감이나 공격성이 강한 적군, 상대팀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죠. 학자마다 다양한 유형의 분류가 있어요. 테니스는 공동사회, 이익사회 이렇게 구분을 했고, 아마 과거에도 다 배운 걸 겁니다. 쿨리는 또 1차 집단, 2차 집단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 계층을 보면 우리가 층층 그러는데, 이 계층의 의미는 뭐냐면 지위나 재산, 교육, 경제적 수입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이것들을 다 종합했을 때 비슷한 지위를 차지하고 있는 일군의 층, 집단을 일컬어서 계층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과거에는 신분제였을 때는 상류, 하류 내지는 우리나라 같으면 양반, 평민, 천민 이렇게 분류를 했었죠. 그런 것들이 이제 점차 산업화, 근대화가 나아감에 이제 이루어짐에 따라서 계층은 많이 희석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도 아직도 계층은 존재를 한다.
이런 계층을 결정짓는 방법으로 이제 주관적이냐, 객관적이냐, 평판적이냐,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계층 이동의 유형에서 <clears throat> 계층 이동을 설명하는 방식이 수평 이동과 수직 이동. 위치 변화는 이제 수평 이동이고, 승진, 강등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수직 이동 이렇게 얘기를 하죠. 또 세대 간 이동과 세대 내 이동 이렇게도 구분을 하는데, 세대 간에는 부모 자녀 간의 계층적 위치 변화, 세대 내 이동은 한 개인, 여러분들 개인의 생애 동안의 계층적 위치 변화. 그 외에도 뭐 개인적 이동, 구조적 이동, 후원 이동, 경쟁 이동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는 형태에 따라 각기 다른 이제 유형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런 사회 계층을 결정짓는 가장 결정적 요인은 뭐냐? 그게 이제 가정 배경, 재산, 개인의 자질. 자질은 뭐 워낙 다양하니까 남자냐 여자냐 성적인 문제, 성별 문제, 그 다음에 연령, 미모, 지성, 뭐 등등등등 이런 것들이 이제 개인의 자질이에요. 그 다음에 교육 정도와 직업의 종류, 권위와 권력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결정을 짓는다라는 거죠. 그 과거에 이제 학자들 보면 막스 베버는 재산이 계급을 결정하고 재산, 권위, 권력 이런 것들이 이제 계층을 결정짓는 그 결정적 뭐 어떤 도구 내지는 수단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워너라는 학자가 사회 계층에 대해서 뭐 다양하게 얘기를 해놓은 건 그건 뭐 여기 다 표현하기 힘드니까 교재 참고하시고요. 평정 기준은 주민의 친숙도, 뭐 활동 범위 이런 것들을 서열로 정해서 이제 하는 거고, 그다음에 지위 특성 지표, 직업이 뭐냐, 뭐 어떤 집에 사느냐, 비싼 집에 사느냐, 뭐 지역은 어디냐, 우리나라 같은 강남 뭐 이런 거 많이 있죠. 교육 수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사회 계층을 구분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구분하는 일반적으로 많이 얘기하는 게 이제 상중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상중하 계층에 따라서 문화적 특징들이 조금씩 다르게 나타나더라. 상류 계층은 가문의 전통을 존중하는 보수적 경향이, 이건 어느 나라든 상류는 보수적 경향이다. 이게 공통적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중류는 어떠냐, 보통 전문직 종사자들, 의사, 변호사, 교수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주로 중류 계층이라고 얘기를 하고, 미래지향적 가치관을 가진다.
사회활동도 폭넓게 참여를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중류 중에 좀 그보다 좀 떨어진 하류, 중하류는 어떠냐, 대부분의 일반 시민이 중하류에 속한다. 회사원이나 뭐 숙련 노동자, 기술자 등등등등 이런 사람들은 경제적 독립성을 중시하는, 하여튼 뭐 먹고 살만 하면 그냥 됐다 뭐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하류, 상층, 하류, 여기 오타입니다. 하류, 하층, 중류계층, 하류, 하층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는데, 중류, 하류, 상층에는 중류와 하류 계층의 특성이 동시에 나타난다. 이민온 타인종, 우리나라 영세상인, 영세농가 이런 분들에게서 이제 나타난 특성이고, 하류 하층, 오타입니다. 하류 하층, 막일로 어떻게든 유지하는 사람들, 자녀의 비행이나 일탈, 뭐 숙명적 가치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또 사회 계층 관련 요인, 개인의 특성, 지능, 학업 성취, 사교성, 특기 이런 것, 그다음에 직업은 수입, 지위, 업종, 가정 요인은 부모의 수입, 재산, 학력, 사회 정치적 요인은 신도시 개발해서 갑자기 땅값이 막 오른다거나 지역 개발 사업을 통해서 뭐 별 땅값도 오르지다, 땅값도 쌌었는데 갑자기 올라서 단숨에 많은 경제적 부를 획득하는 그런 경우도 이제 흔하게 볼 수 있죠. 그런 것들이 계층 이동에 영향을 준다라는 겁니다. 이런 계층 이동 사례를 연구한 게 이제 1967년에 블라호와 덩칸이라는 학자가 연구를 했는데, 학교교육 효과 모형이 67년. 사회적 지위에 어떤 요인들이 이제 영향을 주냐 했더니, 가정 배경은 교육에 영향을 주고 가정 배경이 사회적 지위에는 영향을 별로 안 주더라는 거죠. 교육이 사회적 지위에 플러스 플러스 가장 큰 영향을 주더라는 거야. 그런데 76년에 했던 볼스와 진티스가 했던 모형에서 보면 그게 아니고 가정 배경이 사회적 지위에 뿔뿔뿔 해가지고 가장 큰 영향을 준다. 결정적 요인이라는 거예요. 가정 배경이 교육에는 뭐 조금 플러스 영향을 주고 교육이 사회적 지위에도 뿔뿔 영향밖에 안 주는데 가정 배경이 사회적 지위에 수입, 직업 이런 데 가장 큰 영향을 주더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사회자본 개념은, 사회자본은 처음에 이제 롤이라는 학자가 얘기를 하는 거, 가정 및 지역사회에서 사회적 관계를 통해 생산되는 자원. 관계를 통해서 생산되는 자원이 이게 사회자본이다. 콜맨과 부르디외는 뭐라고 해요? 어떤 조직에 참여함으로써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구성원의 능력. 그 사람을 알게 됨으로써, A라는 사람을 알게 됨으로써 뭐 이런저런 보는 혜택들, 이런 것들이죠. 후쿠야마는 뭐라고 그랬냐? 가장 중요한 게 사람들이 상호 신뢰 아래 협동하는 능력. 트러스트라는 저서가 있어요. 신뢰다. 자, 푸트남은 뭐라 그러냐? 푸트남이라는 학자는 <coughs> 이 사회자본은 구성원 간의 이익을 위해서 조정 및 협동을 촉진하는 규범, 신뢰, 네트워크, 물리적, 인적 네트워크인데 물리적, 인적 자원과는 달리 인간관계 내에 존재하는 것이다. 주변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친한 친구 관계, 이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사회자본이에요. 사회자본. 그래서 제가 뭐 수업 시간에도 가끔 얘기를 합니다만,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구적 마인드가 있는 친구랑 친하면 나도 따라서 공부를 하게 돼. 이게 내 자본이에요. 그런데 놀잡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친구랑 친하게 되면 나도 놀잡한 학생이 된다. 그럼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나면, 금방 하루 이틀에는 표 안 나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나면 내 능력에 큰 차이가 나타나게 되죠. 그게 이제 자본이 어떤 자본을 가지고 있냐에 따라 사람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생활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런 푸트남이 얘기하는 사회자본의 한계는 뭐냐면, 첫 번째, 공식 조직만 사회자본에 포함시키고 있더라 하는 거죠. 이런 건 문제점이다. 그 다음에 둘째, 공식 조직은 외부 효과가 높지만 관료화로 인해 내부 효과는 높지 않다는 거죠. 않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좀 한 문제가 있고, 세 번째, 민주주의의 작은 조직들 내부 효과에 더 큰 효용을 보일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제외했다는 점, 이런 것들이 이제 좀 한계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버 공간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 요즘 누구나 다 스마트폰 가지고 있으니까 사회 자본 형성을 위해 필요한 것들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고, 카톡 다 아시죠? 카톡. 그 다음에 카톡 이외에 또 다른 부분들, 카톡을 씀으로 인해서 어떤 부분들을 더 쓰냐, 이런 거에 따라서 내 자본적 의미가 달라진다.
여러분들 카톡에 달려있는 친구, 뭐 서로 이제 소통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냐. 여기에 따라서 내 자본적, 사회 자본의 능력, 역량이 다르게 형성되더라는 거죠. 가장 대표적으로는 트위터, 페이스북, 카톡, 뭐 인구가, 뭐 사용자가 3억이다, 뭐 라인, 이런 건 수치는 큰 의미는 없죠. 그냥 수치로 바뀌니까. 중국이 가장 큰 그 대국의 면모를 보이고 있죠. 밑에 9억, 10억 뭐 이런 정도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